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러시아 핵무기 사용 가능성 경고. 네, 지금 젤렌스키 대통령뿐만 아니라, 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죠. 네, 젤렌스키 러시아 핵무기 사용 경고, 세계 모두가 우려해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뿐만이 아니라 세계 모두 모든 나라가 우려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미국 CIA 국장의 우려, 러시아 전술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주시하고 있다. 이러한 기사가 오늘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중앙정보국 국장이 우크라이나에서 전술 핵무기를 사용할 가능성을 우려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정황이 아주 심각한 그러한 상황으로 지금 흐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요. 그래서 젤렌스키 대통령은 계속 이것을 세계에 강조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 그래서 러시아 핵무기 사용 가능성 대비하고 미국 CIA 국장도 경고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네, 러시아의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대비해야 한다 이렇게 목소리가 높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미 국무부에서도 마찬가지죠. 이 북한의 핵실험, 미사일 발사를 주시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 북한 핵실험 준비 징후가 여러 경로에서 지금 포착되고 있는 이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핵무기 증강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 핵 위협 커졌다고, 미국의 핵 위협 커졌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대만과 분쟁 시에 미국의 핵사용도 우려, 이 경우에 중국 같은 경우에도 아태 미군 기지 보복 타격 가능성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지금 이렇게 핵무기 위협으로 빠지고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서도 논란이 많았는데 결국에는 공격을 했죠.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많은 자료를 가지고 그걸 예측을 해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것이다 라는 방송을 여러 번 했는데요. 이게 사실로 지금 이루어진 거죠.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러시아 핵무기 사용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전 세계가 지금 대비해야 할 그러한 정황이다. 우리 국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지금 검수 압박이니 뭐 완박이니 해가지고 싸우고 있는데요. 이거 이럴 때가 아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상황들이 진행되면은 이 전쟁이 확전 양상으로 가게 되고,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와 그리고 지금도 경제가 굉장히 침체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물가가 오르고 이자가 올라가지고 서민 경제가 아주 파탄으로 이루고 있죠. 이런 전체적인 위기적 상황이 계속 번져나갈 수 있는 그러한 정황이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우리 국민들이 공감하면서 함께 우려를 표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